그걸 버리지 않고 또 이렇게 한마디 안 좋은 얘기 들었다고 해서 어, 마음이 불편하고 또 우리가 속된 말로 삐지고 그러면은 그 사람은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. 이 세상의 모든 성공은 아픔과 고통, 애씀이 바탕이 돼야지만이 모든 것은 성공의 성취가 있는 것이지, 맨날 먹고 놀고 어, 그렇게 해서 어, 그 살아보면 또 그런 사람들이 어떤 책임자의 자리에 맡게 되면 그 단체가 다 망해버립니다. 왜냐하면 한 사람의 어, 생각으로 모든 것들이 다 제대로 되지 않고 자기가 스스로 돈을 벌어봤어야지, 자기 스스로의 성공을 해봤어야지 성공할 수, 남을 이롭게 해주고 남을 전 단체를 발전시키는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. 그렇지만 그렇게 안 해보고 보는 사람은 어, 절대 성공하는 법이 없고 다 같이 기쁨과 즐거움을 줄 수 있는, 줄 수가 없게 돼 있습니다. 그건 이치고 진리가, 진리, 진리입니다. 여러분들이 어, 수십 년 어, 또 살아와서 어, 보면은 어, 통계로서 다 알고 계시겠지만은 어, 그런 음, 그, 어, 이치가 분명히 있는 것이고, 또 여러분들도 어, 일을 통해서 일만 보지 마시고 거기서 내가 뭔가 배움이 있, 배움을 어, 배울 수 있는 게 없을까, 그걸 찾고 또 찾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내 발전이 있고 성공이 어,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제가 여러 가지 어, 절을 짓고 불사를 여러 군데 하다 보면 어, 그 어려움을 많이 겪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러나 이렇게 부처님 불사도 해보면 어, 이 기둥이 기초 주춧돌이, 주춧돌이 낮으면은 뭔가 하나 힘들고 어려움이 생깁니다. 그러면 주춧돌이 낮으면 그 주춧돌에 맞는 또 안 좋은 게 없어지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기둥을 세울 때 되면 기둥을 세울 때 또 그 고통이 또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. 그러면 그것이 고통을 넘어가면 그 고통을 만든 원인을 가진 사람은 다 또 없어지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하나하나 나중에 다 완성을 하게 되고 보면 아, 나머지 모든 것들이 지나가는 과정에 뭔가 하나의, 어, 사람을 성공시키고 우리가 부처님 한 분을 이 땅에, 이 도량에 모시게 되, 모시게 되기까지는 좋은 선신, 어, 부처님을 돕는, 어, 그 운들도 있지만은, 어, 부처님을 방해하는 마구니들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차근차근, 어, 절차에 밟아서 이렇게, 어, 큰 부처님을 모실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. 그래서 모든 일을 해보면 그 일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불필요한 거, 뭔가 좀 개선하려고 하는, 개선할, 개선할 수 있는 거를 해보면 시끄럽습니다. 어, 시끄럽게 돼 있어요. 왜냐하면, 어, 기존 하던 대로 안 받아들여지고 또 하던 대로 하려고 하고 또 그러니까 이게 좀 불편한 일이 생기게 돼 있죠. 그렇지만은 조금 힘들고 어려워도, 어, 내가 한번 깨끗하게 청소해 놓으면 그래도 최소한 한 대청소 한번 해놓으면 일주일이나 한 달, 어떤 데는 일 년 동안 내가 청소를 안 해도 될 만큼 깨끗하게 정리정돈이 되어 돼 있는 겁니다. 그래서, 어, 사람이 뭔가 조금 수고로움을 겪고 힘듦을 겪어야, 어, 좋은 일들이 생기게 돼 있고, 우리가 옛날에, 지금은 수돗물 틀면은 물이 퍽퍽 잘 나오지만은 옛날에 같으면 뚜레박으로 물을 퍼서 먹었습니다. 그렇게 뚜레박으로 물을 퍼서 먹다 보면 일 년에 한 번이나 몇 년에 한 번씩 그 우물을 청소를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우물을 청소하자면 우물이 꾸중물이 생기고 지저분해지고 청소하는 그 시간 동안은 그렇게 더럽고 꾸중물, 꾸중물이 생기게 됩니다. 그렇지만 그 꾸중물 다 퍼내고 나면은 또 일 년, 또 삼 년 동안은 또 편안하게 깨끗한 그 물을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겁니다. 그것이 불편하고 힘들다고 안 하면 계속 여러분들은 더러운 물을 계속 먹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어떤 때 어느 순간에 한 번씩 모든 것들이 한 번씩 청소하고 정리하고 그런 계기가 마련되고 그런 계기를 정기적으로 이렇게 만든다면, 어, 여러분들에게는, 어, 늘, 어, 깨끗하고 청정하고 그런, 어, 환경들이 이렇게 조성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이 천수경에 보면 백법적, 백법적지제, 일념통단치, 여하공도처, 멸진무유여라고 있습니다. 이 우리가 백법 동안 지은 그, 어, 죄가, 어, 일념통단치, 한마음 내가 바로 세우는 그 순간에 모든 것들이, 어, 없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. 마치 우리가, 어, 마른, 어, 풀잎을 잔뜩 쌓아져 있는 마른, 바짝 마른 풀잎, 풀잎, 풀을, 어, 불을 붙이면 한순간에 그 풀이 확 타서 없어지듯이, 우리가 아무리 오랜 동안 과거 전생에 지은 업이라도 지금 내가 이 순간에, 어, 일심으로 내가 참회하고 또 마음을 먹으면, 어, 내 지나온 모든, 어, 잘못된 그 가치관, 생각들이 바뀌게 돼 있으면은 그것이 마-, 그것이야말로 내, 내가 과거로부터, 나쁜 과거로부터 결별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겁니다. 그냥 내가 살아간다고 해서 모든 것들이 다 없어지고 그런 것은 아닙니다. 내가 뭔가를 원을 세우고 뭔가 힘들지만은 내가 애써서 뭔가를 해보려고 일구월심 이렇게 노력하는 그런, 그런 곳에서, 어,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게 돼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세상에는, 어, 최선을 다한다는 그런 말들을 쉽게 쉽게 하는데, 최선을 다한다는 말은 그냥 내 기준에 맞춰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지 최선을 다하는 것이 아니라 남들이 함, 하는 만큼의 그 정도의 모든 것들을 잘 하고, 어, 평이하게 하고 거기서 한 발자국 더 나가는 것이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. 근데 보통 우리가 뭐 왜 저렇게 했냐 그러면 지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했다. 그건 최선이 다 아닙니다. 그건 자기 기준에 맞춰서 하는 것 최선이지, 최선이라고 하는 것은, 어, 상대와 뭐든지 일을 하게 되고 그 목표라고 하는 어떤 그 기준이 세상에는 존재하게 돼 있습니다. 그 기준에 맞췄을 때, 어, 최선을 다하는 하는 거고, 최선을 다, 다, 다 한다는 것은, 어, 최선을 다하는 그 모습이 다른 사람, 다른 사람들에게 아, 대단하다, 아, 훌륭하다, 막 가슴을 움직이고 그 마음이 느껴질 때 그게 최선을 다한 겁니다.
근데 그런 감흥도 없고 느끼지지 않고 더 마이너스로 더 실망시키려 했는데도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다면 그건 최선을 다한 게 아니고 자기를 위해서 열심히 한 것뿐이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세상에 최선을 다한다는 단어를 붙일 때는 누군가에게 감흥을 주고 또 본보기가 되고 나도 저렇게 좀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은 참 힘, 하기가 어렵고 도전하기 어렵다는 생각이 들 때 그게 최선을 다하는 자세고 최선을 다하는 기준입니다. 그렇게 아시고 앞으로는 최선을 다한다는 말은 함부로 붙이지 마시고, 어, 백추, 백두간전의 진일보 하듯이 한 발짝, 보통 사람보다 한 발자국 더 나가서 저 사람 대단하다, 정말 훌륭하다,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는, 어, 본보기가 돼야지만이 최선을 다하는 것이라는 기준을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. 아셨죠? 음. 예, 오늘 회향하는 날인데 어쨌든 일주일 동안, 칠주일 동안에 제사도 지내고 또 불공도 하고 여러 가지 의식 절차를 밟아서 이렇게 했습니다. 어쨌든 여러분들이 많이 협조해 주시고 정성을 다해 주셔서 이 자리를 비롯해서 우리 고문님들과 송상영 부회장을 비롯한 간부님들, 시험단체, 불자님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이 동참하신 모든 공덕으로 여러분들 선마, 조부 조상님이 모두 왕생 극락을 하시기를 어, 발원하며 어, 이 백중천도에 동참하신 모든 불자님은 이구등락하시고 어, 개궁 성불하시기를 축원드리면서 오늘 법문 간략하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주지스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은 부처님 전에 음성 공양을 올리겠습니다. 부르실 곡목은 천상의 꽃, 부처님께 귀의합니다입니다.